마지막 중등부 경연 무대를 장식해줄 팀은요, 현대중학교. 현대중학교면은 서울에 있는 현대중학교 맞나요? 울산 현대중학교요? 네, 울산에 있는 현대중학교 오합지졸 팀의 끼부리지 만데요. 아, 이름부터 굉장히 재밌고요. 또 노래 제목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울산 현대중학교 오알지졸 팀의 끼부리지 마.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
제가 제가 제가
울산에서 온 현대중학교 오합지졸 팀입니다. 많이 부족하겠지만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
막 노는 게 특징이라 오합지졸이라고.
왜, 왜 오합지졸이에요?
각자 다른 색깔을 한 색깔로 만들려고 만든 팀입니다.
아, 저, 어, 친, 친구들 중 한 명이 그랬습니다.
화이팅!
구성에 대해 내가 좀 알려줘도 되겠니? 손은 강물 이뤄 강물은 또 암석을 이루지.
암석은 지각이러 이렇게 지각 완성되지. 광물정의는 바로 암석의 기본 핵행위. 조암 광물은 달라 암석의 주된 광물이지. 장석, 석영, 이석 등이 대표적이지.
오십구 개수 저 설명해보지. 일 번 활석이고 이 번 석고지, 삼 번은 방에서 사 번 형석이지, 또 오 번은 인에서 육 번 정장석이지.
일 번 석영이지, 팔 번은 황옥, 구 번 강옥, 십 번 금강석. 광물의 이용은 다양해. 석영은 유리제품, 활석은 화장품, 흑연, 경도는 연필심.
쪼개지지 마, 넌 단단하잖아. 가루 내지 마, 가루 날리니까. 암석정의에 대해 내가 좀 알려줘도 되겠니? 광물로 이루어진 또 지각을 생성하는 것이지. 석은 화성암 심성암으로 구분되고 있지. 화성암엔 유문암, 안산암과 현무암이 있지.
심성암엔 화산암이 있고 성록암, 관리암 있다지. 화산암은 지표 위에서 생성돼 광물 결정의 크기가 좀 작지.
심성암 지하
깊은 곳에 생성되므로 광물 결정 매우 크지. 이제 퇴적암의 생성 과정.
퇴적물의 굳어지는
퇴적 생성과정 끝이 났지. 압력 받지 마. 염리 생기니까. 열도 받지 마. 변성 안 되니까. 변성암의 생성 과정을 내가 설명을 할 거야. 암석이 변성작용을 받아 성질 변한 암석이지. 화강암은 변화 제일은 혼펠스로 변하지. 대충 변성한 설명 끝났지. 이걸로 끝을 내자.
하나, 둘,
뭐야?
에오 에오
따라따따따.
다 같이
에오 에오 따라따따따. 에오 에오 따라따따따. 에오 에오 따라따따따.
네, 아, 울산 현대중학교 우리 오합지졸팀, 아, 중간에 음향사고가 있었는데도 당황하지 않고 끝까지 무대를 해주신 점 정말 우리 또 심사에 반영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